피아이이 이 종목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첫 번째, 신규 상장 종목이다. 지금 보시면은 오늘 많이 올랐지만, 그죠? 고점이 만 사천 얼마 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만 사천 원이었죠. 그랬다가 칠천 원까지 갔었던, 마이너스 반토막이 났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건전성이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 분기 적자가 났다. 분기 적자가 나고 이제 경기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회사 자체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사업보고서에 적어놨잖아요. 그러면은 굳이 이거를 해야 되나라고 하면은 안 하는 게 맞겠다라는 현명한 생각이 떠올라야 되는 거죠. 세 번째, 뭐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테마주 이런 것들은 하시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테마주라는 건 여러분들의 기대감으로 여러분들이 올랐으면 좋겠다 일 뿐인 거지, 시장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기대를 들어줄 수도 있고 들어주지 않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 들어주지 않더라라는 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흑백상장사 종목 피아이이 이걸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사실상 투자할 이유가 전혀 없는 흑종목 중에 흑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난신적자 말씀드렸죠. 난신적자는 여러분들 가족의 꿈과 가족의 행복에 여러분들이 등에 칼을 꼽는 행위와 똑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투기와 투자를 구분할 줄 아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건전한 투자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